자, 볼게요. 다음 거. 자, cities 도시. 도시가 키워드겠지 뭐. 도시는 blah blah 하다. 읽어봐도 되는 거야? 처음이라서 읽어볼게요. 1번 Keep causing cultural conflicts. 부정적으로 말해봤지? 키워드가 conflicts가 되는 거야. 맞을지 안 맞을지 몰라요. 자, 그 다음에 2번은 continue to reinvent themselves. 자기 자신을 다시 발명한다. 다시 발명한다? 바꾼다지, 바꾼다. 그 다음에 계속 변화한다. 자, 3번은 attract people from all walks of life. 어, 이거 숙어가 나왔네. 모든 직종의 사람들, 모든 종류의 사람들. 그러니까 이거는 쉽게 말해서 all kinds of people. 모든 종류의 사람들이 도시로 모인다 이렇게 되는 거야. People. 외워야 돼. 일종의 숙어야, 숙어. 모든 종류의 사람들이 도시로 모인다. 끌어당긴다. 자, 4번 act as로서 행동한다, 역할한다. 엔진 역할을 한다. 경제 발전의 엔진. 뭐 맞는 말이긴 한데. 경제 발전이 키워드가 되는 거고. 도시 중심으로 경제 발전은 도시 중심으로 하지. 자, 5번 shift. 도시는 바뀐다. 그지 그지 변화한다. In response to 뭐에 대응해서 the needs of their citizens. 사람들이 원하는 대로 바뀐다. 봐야 되겠죠. 자, 다시 본문 들어가서 박스 뒤에 읽어. Blank 뒤에 The last few decades. 지난 몇십 년 동안 일종의 이것도 뉘앙스 팁이라고도 할 수 있는데 여기 이제 옛날이잖아. 지난 몇십 년은 옛날이잖아, 옛날. 그지? 근데 이게 딱 눈에 들어와. 그러면은 보통 어떻게 바뀌었는지가 나와. 보통 옛날엔 이랬다. 근데 지금 이렇다. 이렇게 나오거든. 그래서 시간을 얘기하는 경우가 꽤 많아요, 지문에서. 그래서 옛날은 이랬고 지금은 다른 방식으로 바뀌었다. 이렇게 나와요, 보통. 자, 볼게. 바뀌었다. 대충 느낌이 살짝 오지. 뭐, 두 개, 그지? 답이 될 수 있는 게 두 개가 아닐까? 그지, 그지? 2번 아니면 5번 같은 느낌이 들지 않니? Reinvent도 이걸 change로 바꾸면 continue to change themselves. 이것도 바뀌다지. transform. 아니, 재발명한다가 transform이나 똑같지 뭐.
Transform themselves. 자기 자신을 바꾼다 이것도. 근데 5번에 shift도 바꾸다거든. 근데 2번은 그냥 바뀐다고 5번은 바뀐다는데 사람들이 원하는 대로 바뀐다. 이게 좀 차이가 있어. 근데 일단 볼게. 뭐 이게 설레발일 수도 있어. 아직은 몰라. 읽어봐야 돼. 자, in the last few decades, 지난 몇십 년 동안 many 많은 사람들 have worked 일을 했다. To reduce pollution. 뭐야, pollution이 주제야? 오씨. Pollution을 줄이려고 and create appealing modern spaces 공간을 만들려고. 우주라고 하지 말고 매력적인 공간 attractive. 어, attractive면 사람들이 모이는 거 아니야? 아이씨, 모르겠는데. <laughs> 자, 볼게. Attractive 왜 이러지? 잠깐만. 어? 매력적인. 자, 한국말로 써볼까? 한국말은 또 써지네. <laughs> 매력적인 현대적 공간. By restricting polluting vehicles. 오염시키는 자동차를 탈 것을 제한한다, 규제한다. Restrict. 막다. 규제하다. 억제하다. Regulate. 규제하다. 이거잖아. 환경 문제라고? 주제가? 아, 그래? 컴마 찍고 encouraging 하면서 분사구문 encouraging energy efficient buildings and planting trees. 도시에서 자동차를 많이 돌아다니면 안 돼. 왜? 오염되니까 CO2 뿜뿜뿜 안 되고 그리고 건물도 에너지 효율성이 있어야 돼. 이것도 CO2인데. 그리고 나무도 심어야 돼. 그래? 환경 문제라고? 자, 일단 볼게. 근데 in 2020 another impetus 이거 뭐 stimuli라고 해도 되고 driving force라고 해도 되고 자극이 제일 낫은 것 같은데. Stimulus 자극 for change 변화를 위한. 어차피 change 나왔어. Change 나왔어. 됐지? 변화야, 변화. 아, 원래 옛날에는 저런 걸로 변화했어. 예를 들어서 자동차 뭐 줄이고 자동차 줄이고 그다음 빌딩도 뭐 효율적이어야 되고 나무도 많이 심어야 되고 이런 거였단 말이야. 근데 지금은 바뀌었어. 왜? Came in the form of COVID-19. 이것 때문에 바뀌었어, 지금. 팬데믹 때문에 바뀌었다고. 팬데믹이라고도 많이 하지. 팬데믹. 팬데믹은 global disease를 말하는 거야. 전 지구적으로 영향 미친 거. Which saw retail centers empty. 근데 이 팬데믹은 보았습니다. 이거 영어적으로 이렇게 써볼래? 팬데믹은 보았습니다. Retail centers가 empty 비어있다. 이 소매점.
소매 센터니까 뭐 쇼핑몰이 비어있지. 아, 사람들 다 못 걷잖아. 집에 갇혀 있었잖아. Businesses send workers home. 집으로 돌려보내고. And some question. 이거 질문하다라고 하지 마. 뭐뭐인지 아닌지 의심이었어. 이거 의심. 질문이라고 하지 마. 의심한다. 뭐인지 아닌지를. 믿지 못한다는 얘기야. Whether crowded cities were a safe environment. 도시가 사람들이 많잖아. 근데 전염병이니까 그럼 위험하잖아. 아, 도시가 안전한 곳이 맞나? 이렇게 생각이 바뀌었다는 얘기잖아, 지금. 인지 아닌지를 의심한다. 좀 부정적이야. Yet 하지만. Yet이 하지만인 것 좀 제발 좀 기억 좀 해. 이거 however라고. Still, yet, however, still. 대문자로 썼을 때 하지만, however, 하지만. 연결고리에서 그 순서 문제에서 너무 중요하잖아. 하지만 cities have responded to 뭐야? 5번인가? 어, 선생님 respond to가 나왔어요. 그러니까 5번이 답일 거예요. 아, 가능성 있어. 가능성 있어. 가능성 있어. 가능성 있어. 당연히 가능성 있지. 어, 좋아 좋아. 알았어. 그러니까 가능성이 있지. 답 아직 고르지 말고. Responded to changing circumstances. 어? 변화하는 환경에 반응했다. 그럼 그거에 맞춰서 자기 자신을 바꿨다는 얘기잖아. 됐지? 됐고. 과거에도 그랬다. 뭐 몰라. 아직은 몰라. 자, through the first kingdoms of Mesopotamia. 이거 옛날인데? 어, 그 옛날이라고 했지. In the past라고 했으니까 옛날이지. Global expansion and industrial revolution. 산업혁명. 별 얘기야. 단어. 과거에 뭐 이런 걸 겪었지. 산업혁명. 단어 좀 외워. Revolution 혁명. 자, 이걸 통해서 이거를 다 거쳐서 they have cities 도시는 have evolved 변화했다, 진화했다. 진화했다가 변화했다지. 그지 그지? 근데 to remain at the heart of politics 의 중심으로 남기 위해서 변화했다. 어쨌든 변화했다야. 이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 지금. 어차피 답은 2번 아니면 5번인데 그냥 변화했는지 시민들이 원하는 대로 변화했는지 지금 그게 중요해. They have evolved to remain 하기 위해서, 남기 위해서. 센터 정치의 중심. 아, 센터. 야, 심장이 센터. 이거 좀 기억 좀 해. 이걸 정말로 심장 이래버리면 심장이 중심이지. 몸의 중심에 있잖아. 됐지? 정치, 경제 그리고 문화. The history of the world is very much a history of great cities. 도시, 인간의 세계의 역사는 도시의 역사다. 맞지? 도시 중심이니까. And whatever future we build. 어떤 미래를 우리가 만들든지 상관없이 이거 no matter what으로 쓴 거야.
미래가 어떻게 되든 상관없이 no matter what future, 어떤 미래든지 상관없이 됐고 these sites of trade, 이거 도시 말하는 거잖아. 거래, 창의성 그리고 변화의 중심. 또 변화가 또 나왔거든 지금. 그지 그지? Are likely to be at the heart of it. 아니 근데 시민이 나왔어 안 나왔어? 오, 시민 안 나왔네. 시민 안 나왔네. 됐어 됐어. 시민이 나오지 않았다. The needs of their citizens, their citizens. 시민이 나오지 않았다. 변화란 얘기는 계속 나온다. 어차피 변화가 지금 그러면 변화는 나왔어. 변화는 나왔어. 근데 시민의 니즈에 맞춰서라는 얘기가 나오질 않았다. 시민의 니즈에 맞춘다는 얘기는 나오지 않았어요. 5번이 아니란 얘기잖아. 5번이 아니면 누가 답이겠냐고 당연히. 그지? The needs of their citizens가 나오지 언급이 안 됐어요. 그러면 답은 2번이죠. 어차피 지금 변화라는 단어가 계속 나오고 있잖아. 그지 그지? 변화. 여기 맨 마지막에 transformation 변화도 나왔고 그 다음에 여기 evolve 진화, 진화가 변화지. 자, 개념 정리하자. 진화는 변화다. 맞는 말이지. 진화가 변화지. 근데 변화라는 거 우리 진작부터 여기 또 나왔었지. 네 번째 줄에 첫 번째 change 요거 요거. 그러니까 키워드가 변화라는 거. 도시는 변화한다. 알았어 알았어. 옛날에는 뭐 자동차 줄이고 뭐 효율적인 뭐 건물, 나무 많이 심고 이런 식으로 변화를 했는데 COVID 19 이후에는 그 변화가 뭐 다른 방식으로 변화했다는 얘기야. 그죠 그죠? 근데 어쨌든 간에 도시는 변화한다. 도시는 변화한다. 됐어요. 그래서 답 2번. 아, 1번 다시 생각을 해봐 그럼. Keep causing cultural conflict. 아니 문화 갈등 얘기가 나온 적이 없잖아. 문화적 갈등, 뭐 젊은 세대의 문화와 노인 세대의 문화가 서로 갈등하고 있다? 세대 간 갈등? 그런 얘기 나온 적 없잖아. 2번은 맞고 3번은 attract people. 물론 <laughs> 아까 센터 선생님 센터라고 했으니까 중심이니까 사람들이 모여드는 거 아닌가요? 근데 키워드가 변화잖아. 그건 인정하지. 근데 선택지 3번은 변화라는 말이 없어. 없어 없어. 안 되는 거야. 안 되는 거야. 그러니까 뭐 cross out 지워버릴 부분은 없어. 왜? 뭐 다 틀린 거지 뭐 쉽게 말해서 이거는. 야, 그리고 모든 종류의 사람들 이런 말이 나온 적이 없잖아. 단어는 외우시고 단어 외우시고. 4번은 뭐야? Act as engines. 오, 이거는 나오긴 했지. 그 impetus 있잖아. 자극. 그러니까 도시가 경제 발전의 중심인 건 맞는 말인데 그게 토픽이 아니잖아. 왜? 변화가 없잖아. 변화. 변화가 어디 있어? 변화. 변화라는 키워드가 있어야 된다고. 그래서 지금 변화라는 키워드는 이번에는 reinvent야.
자기 자신을 다시 발명한다. 바꾼다는 뜻이고 5번에 shift야. 답이 될 수 있는 건 2번 아니면 5번밖에 없는데 5번이 탈락해 버렸어. 그럼 2번이 답이지. 자, 됐죠? 제일 중요한 건 뭐다? 변화를 잡는 거야. 변화를. 변화. 그래서 지금 선생님이 보라색으로 진하게 하이라이트한 부분들이 있잖아. 첫 번째가 change. 여기 1번. 1번이 change였어. 네 번째 줄에. 그 다음 두 번째로 나온 게 끝에서 네 번째 줄에 있는 evolved. 요거의 두 번째 증거였고 세 번째 증거가 맨 마지막에 나와 있는 transformation. 도시는 변화한다가 주제가 되는 거지. 도시는 끊임없이 변화한다. 끊임없이 변화한다. 됐죠? 여기까지.